자, 영양사 한번 끊었고 계속적으로 문제 삼백이십구 페이지 개념 익힘 삼 번. F'이 주어졌을 때 이제 이걸 가지고 어, 값이 하나만 있다면, 적어도 하나만 있다면 우리가 이거를 F, F에 대한 모든 것도 분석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여기가 영이고 이고, 그렇죠? 여기가 F'이다. 문제, 문제를 볼 때 F'인지 F인지 구별을 잘해야 되는 건 속도랑 거리뿐만 아니라 그냥 적분 미분할 때도 똑같겠죠. 자, 극대값이 사래요. 여기서 부호만 보고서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건 F의 영은 바로 극대이고 이게 바로 사라는 얘기고요. 그러면 극소는 F의 이인 거고 이거를 음, 아, 영이라고 하네요. 그렇죠? 되게 많이 나왔네? 그렇죠? 에프 삼을 구해야겠다. F'x가 그렇죠? x, x 빼기 이. 맞나요? 앞에 모르니까 a. 그렇죠? 앞에 모르는 거 맞죠? 어, 모르고. 그럼 에프엑스는 얘가 현재 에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니까 적분하면 삼분의 에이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c 있잖아요. 그렇지? 그럼 여기에 얘네 둘만 대입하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에프 영이 사니까 c가 사고요. 그렇죠? 에프 이가 영이니까 이를 대입하면 삼분의 팔 에이 빼기 사 에이 더하기 사가 영이다. 그럼 삼분의 사 에이가 사가 돼서 a는 삼이다. 다 했죠? 이제 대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쉬운 것들은 좀 많이 생략할게요. 우리가 기말 때 했던 거니까. 그렇죠? 음, 개념 익힘 육 번 삼백삼십이 페이지. 음. 솔직히 이게 나왔던 건 이건 뭐 지금 내신에만 나왔죠, 내신에. 그래도 마지막으로 한번 어, 미분과 적분 연결시키려고 한번 설명할게요. 자, 앞에서 미분 쪽에서 이거 많이 배웠다면, 그치? 선생님이 얘를 빨리 어, 말하는 거 알고 있죠? 여기 분명히 원점, 여기에 지금 아무 숫자가 안 붙으면 원점을 지나는 일차함수가 될 거라고 말을 했었는데요. 자, 여기까지가 나오면 F'x가 F 제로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y의 일 제곱의 계수가 그대로 붙는다고 했었죠. 그래서 F 영은 일이니까 일 빼기 사 엑스까지 되고요. 이거 모르면 나한테 따로 질문하세요. 너무 많이 해서 이렇게 갔습니다. 그리고 에프 영이 영인 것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얘를 적분하면 어떻게 해요? 음. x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플러스 c인데 영이 영이라서 이렇게 다 했죠. 음.
자, 삼백삼십오 페이지나 육 페이지에 막교 수능 특강이 있는데요. 자, 여기 나온다면 이 정도에 좀 해주면 좋지 않을까 싶네요. 여기를 해주려는 이유는 바로 그거죠. 음, 미분이, 미분된 함수가 연속인 거랑 상관없이 그 값을 가질 수 있다. 그렇죠. 극대극소 배울 때 많이 했잖아요. 그렇죠. 미분 가능과 극대극소는 관계가 크지 않다. 미분이 불가능해도 그 값을 가진다. 요 문제 때문에 선생님 이거 한 번만 해보겠습니다. 자, 삼백삼십오 페이지 일 번 에프엑스는 연속이고 절대값 x가 일이 아닌 모든 x의 값에 대해서 f'-x가 x제곱과 마이너스 일인데 얘는 x가 일보다 작을 때 x가 일보다 클 때 이거요. 이걸 가지고 옳은 것을 고른 것은 기역. 에프엑스는 x는 마이너스 일에서 극값 갖는다. 니은 모든 실수에 대해서 얘는 우함수가 된다. 디귿 함수값이 하나 주어진다면 에프일은 영보다 크다. 자, F'도 그리고 F도 그려서 정확하게 하세요. F'을 그려볼게요. F'은 자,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엔, 그렇죠. 음, 여기, 여기, 여기에서 요렇게 하나 해주시고, 일보다 클 때는 마이너스 일, 요렇게, 요렇게 해서 F' 그릴게요. 자, 니네가 어쨌든 현혹되지 마시고 F'에서 할 수 있는 건 부호의 변화를 보겠죠. 자, 얘는 지금 마이너스 일 기점으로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변하고 있고, 일을 기점으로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네가 F를 그린다면, 그렇죠. 그렇죠? 여기는 영인 거고, 기울기만 말하자면, 그럼 여기는 뭐예요? 맞불이니까 뭐가 돼요? 극소가 되는 것이죠. 그렇죠? 그럼 이 극소가, 자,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었으니까 계속 줄다가, 어? 줄다가, 그렇죠? 줄다가 계속 줄다가 극소니까 이렇게 올라가고, 가다가 여기서 멈춤 하고 다시 올라가서, 그렇지? 다시 줄다. 이거 아닙니까? 그렇지? 하지만 선생님 여기다 x축을 그리지 않는 이유는 적분상수를 없앨 만한 어떤 하나의 함수값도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아직 아무것도 못했고요. 하지만 할 수 있는 건 뭐 일에서 극대와 마이너스 일에서 극소를 갖는 걸 아니까 우선 기역은 참이겠죠. 자, 니은을 말할 수 없는 이유는 뭡니까? 얘를 우함수라고 말할 수 없는 이유는 어차피 우함수가 될 리도 없죠. 만약에 에프 영이 영이 된다고 해도, 그렇죠. 얘는 어, 기함수 쪽을 되려고 할 것이고, 그렇죠. 어, 그림을 뭐 조금 더 정확히 하려면 이렇게 되는 거겠죠. 음, 기함수 쪽이 될 것이고, 기함수마저도 된다는 보장도 없습니다. 이쪽에서. 그렇지? 우함수 될 건덕지조차도 없어요. 어, 그리고 뒤에서 에프 영이 영이면, 자, 그때는 얘가 어떻게 에프 영이면 영이, 영이 딱 되는 수가 되겠죠? 그럼 에프 일은 영보다 크다. 그렇죠? 적분상수는 얘 실제 식 안 구해도 되겠죠. 어차피 적분하면 이제 삼분의 일 엑스 세제곱이니까 엑스 세제곱하면 이렇게 그려야 되는 건 맞는 거고, 맞지? 그리고 얘는 적분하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플러스 뭐가 될 테니까 이렇게 이어지고, 에프 영이 영이면 이렇게 돼서 에프 일은 영보다 크다는 건 너무 쉽죠. 그래서 생각보다 답이 굉장히 쉬운 문제였는데, 그렇죠? 이건 뭐 함정이 될 건덕지도 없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수능 옆에 마플 수능 특공 문제에 이 번과 삼 번도 여러분들이 꼭 한번 하셔서 정리해주세요. 부정적분 너무 쉽게 끝났죠? 정적분으로 갈게요. 삼백사십사 페이지. 원래 정적분은, 그쵸, 의미를 알려면 뭐 여러 가지를 구분구조법을 가지고 원래 구하는 거죠. 어. 이래서 이거를 정적분이라 한다 이거였는데, 그 말이 미적분으로 들어가면서 처음으로 이게 적분이라는 걸 모르고 배우는 때가 생기는 거죠. 적분을 아예 안 배웠을 때도 있겠지만 적분을 이런 식으로 배우는 건 처음 봐요. 이런 교육과정. 자, 그럼 부정적분과 이제 정적분의 차이를 알아봐야겠죠. 그렇죠? 자, 부정적분은 아까 말했듯이 뭐냐면, 그렇죠? C를 모르기 때문에 함수고요. 함수. 얘는요, 아래 끝과 윗끝이 정해진 어떤 함수, 즉 아래 끝과 윗끝까지 얘를 값을 매긴 거기 때문에 상수가 된 거죠. 어떤 실수 또는 상수라고 하는 거죠. 그치? 자, 요걸 우리가 하는 방법을 미적분의 기본 정리에 의해서, 어, 그죠? small 에프원과 large 적분한 게 부정적분한 게 large F라고 했을 때 얘는 부정적분하고 얘를 아래 끝과 윗끝으로 한 다음에 large F 빼기 large F 이렇게 하는 걸 우리 미적분의 기본 정리라고 하고요. 그렇죠? 자, 요 말이 뭐냐면 이런 거예요. 얘들아. 어떤 함수가, 그렇죠? 이렇게 있을 때 A부터 B까지 여기에, 그렇죠? 여기에 어떤 값을 구하라는 건데, 그 값은 뭡니까? 얘를 뭐 이렇게 균등분할을 해서 된 거죠.
균등 분할을 해서, 그렇죠? 여기에 밑변 곱하기 높이, 밑변 곱하기 높이의 값을 정, 구해주는 걸 바로 이 부정적분이라고 해요. 자, 그렇다면 자, 밑변은 항상 양수일 것이고, 밑변 어느 정도 밑변, 그렇지. 그거의 높이를 구하는 거야. 높이는 얘가 만약에 에프엑스가 영보다 위쪽에 있었다면 높이가 양수가 돼서 요 값은 양수가 되겠지만, 그렇죠. 얘를 여기서 A부터 B까지 얘가 에프엑스라고 한다면 얘는 양수가 되겠으나, 그렇죠? 만약에 얘가 밑에만 이렇게 있다면 얘는 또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얘는 얘가 어머나 잘못됐네. 양수고 얘는 음수가 될 수 있고, 섞인다면 어떻게 될지 모른다. 이렇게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것 때문에 이제 여러분 등적 공식도 나오고 여러 가지가 시작되는데, 어쨌든 얘는 완벽한 넓이는 아니고 밑변과 높이의 값, 높이의 함수값을 곱한 거, 그렇죠? 어, 밑변과 함수값을 곱한 값이 바로 부정, 어, 정적분인 거. 자, 시작이 이거죠. 그래서 만약에 A부터 A까지 적분하면, 자, A부터 B까지 적분하면 A부터 A까지면 자기 자신까지 적분하면 공간이 생기지, 면적이 생기지 않아서 얘는 영이 될 것이고, 그렇죠? 그리고 A부터 B까지 저거를 정적분하고, 그렇지? B부터 C까지 정적분하면, 그렇지? 얘는 연결이 돼서 아, A부터 C까지 적분이다 하는 것은 그 직관적으로 파악이 될 것이고요. 그럼 요거를 이용해서, 그렇죠? 이렇게 브릿지로 연결되는 걸 이용해서 만약에 A부터 B까지 적분하는 것과 B부터 A까지 적분하는 것을 연결해버리면, 그렇죠? 얘는 결국 B를 브릿지로 해서 A부터 A까지 적분하는 게 돼버리니까 얘는 바로 영이 되고, 아, 그래서 에이비에프엑스 디엑스랑 쟤를 넘긴 마이너스 비에이에프엑스 디엑스 윗끝과 아래끝이 바뀌면 음수가 붙는다는 게 증명이 되는 것이죠. 그렇죠? 적분되는 함수가 달라도 여러분들이 따로따로 적분해도 되고요. 그런 것들만 조심해서 문제 풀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정적분에 대한 어떤 대략적인 얘기를 좀 말씀드렸고요. 그치? 음, 웬만큼 말씀드린 것 같아요. 그렇죠? 삼백오십 쪽 몇 분이죠? 시간 참 빠르네. 자, 여기서 한번 끊을게요.